뉴미디어 시대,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는 현대인들. 급변하는 세계 경제 속에 정보의 중요성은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균형 잡힌 시각으로 스마트한 세상 구현을 위해 비즈니스워치가 새롭게 탄생합니다. 원칙 있는 언론, 진화하는언론, 작지만 강한 언론, 소통하는언론. 비즈니스워치는 원칙 있는 경제를 지향, 속보성을 뛰어넘어 선택과 집중으로 경제 이슈의 맥을 짚는 뉴스를 만듭니다. 작지만 강한 언론 비즈니스워치는 경제 주체들 간 소통을 넘어 바람직한 관계를 고민하고 날카로우면서도 따뜻한 시각으로 세상을 담아내겠습니다. 수많은 경제 뉴스 속에 꼭 필요한 정보들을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변화의 시대, 통찰력과 사회 각층의 이해 대립 속에 균형 잡힌 관점이 필요한 지금, 비즈니스워치는 가치 있는 뉴스, 깊이 있는 뉴스, 소통하는 뉴스로 여러분의 경제 활동을 도와주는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비즈니스워치는 재밌게 일하고 가치 있는 기사를 만드는 것을 모토로 기자와 전문가 협업을 통한 동반 성장 시스템을 구축해 매체 브랜드가 아닌 기자 브랜드를 육성합니다. 비즈니스워치의 색다른 워치, 큐레이션, 독자에게 필요한 정보만 엄선해 제공합니다. 이슈, A부터 Z까지 현상에서 본질까지 심층 취재합니다. 스토리, 팩트의 스토리를 입혀 입체적으로 보도합니다. 휴먼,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정보 홍수 시대의 뉴미디어를 선도하는 경제 언론. 스마트 세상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비즈니스워치. 바로 그 첫걸음이 시작되고 있습니다.